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동입니다. 현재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으며 그 밖에 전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월 대보름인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오후 늦게나 밤까지 구름이 많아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으나 동해안은 대체로 흐려 보름달 보기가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동해안은 대체로 흐리겠으며 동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이 내려 쌓여 있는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서는 도로면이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보행 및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경상남북도 해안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으나 산간과 눈이 쌓이는 지역에서는 복사냉각으로 인해 아침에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은 오전에 구름 많겠습니다. 제주도 전 해상과 남해 전 해상, 동해남부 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낮까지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 동해중부 먼바다에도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